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저 제천시 백운면에 현재 애련리라는 동네라고 아실 거예요. 애련리라는 동네가 옛날에 그 영화 그 박하사탕, 그 다음에 그 들어오는 저 일 킬로미터 앞쪽으로 해보면 진서촌이라는 큰 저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쪽에 보면은 뭐 고기도 많이 잡고, 아까 오다 보니까 또 그쪽에서도 지금 이제 물이 이제 많이 줄다 보니까 족대 갖고 고기 잡는 분도 막 계시고 그러던데, 어, 전체 그 토지 면적이 팔백육십사 평입니다. 전 계획관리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, 여기는 저 그 뭐 농지원부 만들기도 편하시고, 어, 두 번째가 두 집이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 막힘이 없이 환하게 뚫려 있는, 에, 남서향 방향의 토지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계획관리. 그 다음에 그 제, 저 접근성으로 보시면은 면사무소까지 해서 십 분, 제천 아이씨까지 이십 분. 이 면사무소는 저 백운면사무소인데 그쪽에 그 하나로마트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산재되어 있고, 전기는 가장 기본적인 가장 기본 거리에 지금 잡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나지막하게 측면 쪽으로는 이렇게 나지막한, 음, 임야로 해서 이렇게 둘러싸져 있고, 저 임야하고 요 토지 건너편 쪽의 토지 사이에는 계곡이 있는데 물은 그 자세히 지금 수풀이 우거져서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위에 밑에 터도 그렇고 위에 터도 그렇고 평지입니다. 평지. 평지 부분이고, 저 뒤로도 여기가 참 터가 좋은 것 같아 보면은 저 뒤로도 그 저 산이 저렇게 지금 뒤에서 둘러싸고 있고, 적당한 거리, 적당한 거리에 산이 둘러싸여 있고, 경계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밤나무 쪽에 있는 그쪽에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보시는 대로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냥 그 이 성토 공사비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평지형 땅 전 계획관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앞에도 이렇게 보면은 진서천 쪽으로 앞쪽으로 해서 전망이 너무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. 전망이. 그 다음에 큰 도로에서도 멀지 않, 멀지 않고 들어오는 거리 돼 갖고 접근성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어, 들어오면서, 어, 민가가 한 두세 가구 정도가 있습니다. 두세 가구 정도. 요 뒤로는 요 밤나무, 밤나무가 이렇게 현재 참 밤 향기가 좋습니다. 밤 향기가. 어, 오시게 되면 이제 그 경계 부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경계 부분. 앞쪽으로는 삼 미터 포장도로로 해서 이렇게 접해져 있고요. 앞에 포장도로로 해서 접해 있고, 들어오는 길 완만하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들어오는 길. 아, 경계를 요 밤나무 밑에 이렇게 뚝이 있어요. 뚝. 살짝 이렇게 뚝. 요 지금 저희가 이제, 어, 낫질을 해 놓은 건데 요 라인이라 보시면 돼요. 휴대폰 상으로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관정은 필요하겠네요. 여기는 지금 어, 마을 상수도가 저 앞집에는 돌아왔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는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관정은 필요하겠는데 그건 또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마을 수도까지 저 앞집까지 연결이 돼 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조건이고, 평수도 큰 평수도 아니고 두 집 들어오기 딱 좋고 어, 농지원부 만들기도 좋은 그런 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좌우측으로 해서 나지막하게 어, 야산 어, 이렇게 두르고 있고요. 뒤로 어, 말 그대로 그저 배산임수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뒤로 산, 앞으로는 저 아까 진소천 흐르는 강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아, 한번 보겠습니다. 저기 그 낫하고 갖고 와야겠네 다. 네. 이게 무슨 꽃이라 그랬죠? 아, 아, 꽃이 아니지. 요 부분, 요 지금 위터 요거 하나하고 위에 있는 터, 그 다음에 망초대 있는 부분들 한번 이렇게 걸어 보겠습니다. 두 집 들어오면 딱 좋겠네 그냥. 네? 두 집 들어오면 참 전체적으로 뒤에 한번 볼게요. 한번 뒤에 뒤쪽으로. 예. 팔백 평이 굉장히 꽤 크네. 그죠? 팔백 평이. 어, 여기입니다. 여기, 여기 흰 거, 흰색 있는 거, 여기 요 부분이, 예, 경계고, 요 보면은 여기 살짝 뚜기 있습니다. 뚜기, 뚜기. 아, 다시 한번 확인하겠지만은 아까 금방 체크했는데 요 정도 또 위로 해서 전체 팔백 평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네.
어, 다시 한번 경계 확인하고 지금 바로 다시 촬영할게요. 죄송합니다. 네, 아까 확인했는데 그냥 그 사이에 또 까먹어버리네. 음, 요 뒤에, 집 뒤에 보면은 여기 보면 경계가, 아, 여기 요 라인 여기 보면은 온폭하게 이렇게 지금 보면 경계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앞쪽으로 저 위로 다 팔백 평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유, 아까도 그냥 풀이 자라니까 어떨 땐 헷갈려요. 음. 그 다음에 요 우측으로는 현재 그 물이 뭐 쫄쫄쫄 뭐 흐르는데 뭐 놀물이나 이런 물은 아니에요. 예, 이런 부분들 또 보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저 앞쪽으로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박하사탕 촬영지, 여기서 좀만 더 가면은 삼, 사, 삼, 사 분 정도 가면은 박하사탕 촬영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넓다, 넓긴. 두 집 들어오면 딱 좋겠네. 예. 주변에 그 들어오는 초입에 그렇다고 뭐 저 이 산골짜기나 이런 부분 또 아니에요. 그래서 그 부분들 또 보셔갖고 터가 좋습니다. 터가. 예. 터방이 좋다 그러죠. 터방이. 예. 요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하려야 될 것 같아요. 접근성하고 다 말씀드렸고, 그다음 전기 기본고리, 상수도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물은 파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요 정도 하겠습니다. 감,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